예, 이번에는 음, 지금 구월 삼십일로부터 그죠? 구월 삼십일 저점을 찍고 올라오는 종목들이 어, 여기 지금 지난주에 요 제우스라든가 그 다음에 뭐, 어, 원익 아이피에스, 그 다음에 티씨케이, 예, 이러한 반도체 섹터들이 지금, 어, 준비 구성으로 완료로 지금 들어오는 그 주가 이번 주입니다. 그래서 아주 중요한 위치라서, 아, 그래서 제가 지금 S-OIL을 지금 갖고 왔는데요. 아, 뭐 매매를 이렇게 자주 하는 종목은 아닙니다. S-OIL은 제가, 예, 근데 크게 보시면은, 보시면 여기 지금 <clears throat> 일목이 일순 영역인 칠십오 일로 올라왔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좀 조심해야 되는 그런 위치가 맞고, 그와 네, 같은 시간마디로, 그죠? 같은 시간마디 일순 영역으로 해서 이날 저점을 찍었습니다. 찍고 나서 예, 양봉이 두 개 붙고 일단 신고가로, 예, 어제 고가를 넘어가는 그런 신고가로 올라와 가지고 예, 박스 혼조를 보이다가, 그죠? 예, 지난주 금요일이 예, 이십육 일, 일목에서 말하는 예, 준비 구성으로 들어오는 이십육 일을 채우고 오늘 이십칠 일이죠. 오늘 이십칠 일이면은 이제 기준선이 올라가겠죠. 그죠? 그죠? 이십육 일이면은 이 저가가 일로 올라가니까 이 기준선은 올라올 겁니다. 그죠? 예, 기준선이 올라오는 이 시간 마디에서 오늘 예, 구름을 넘어가는 삼력 호전이 지금 나와 있죠. 그죠? 예, 일목에서 말하는 준비 구성에, 그죠? 일목에서 말하는 예, 이 준비 구성 이십육 일 예, 전후로 해서, 그죠? 예, 기준선이 이제 상승으로, 상승으로 예, 전환을 하는 예, 이 시간 마디가 됐을 때 봉이 지금 양봉으로 딱 붙어서 나가는 모습이죠. 이게 바로 예, 준비 구성 예, 완료입니다. 완료. 아주 좋은 신호라 볼 수 있는데, 지금, 어, 제가 뭐 여기서 지금 뭐 말씀드렸지만 원익 아이피에스, 아, 일단 티씨케이 볼까요? 티씨케이. 티씨케이는 지난 금요일 날 얘는, 그죠? 말씀드렸듯이 예, 이십육 일날 되는 거고, 오늘은 이제 이십칠 일로서 이제 기준선이 이제, 어, 저가가 크게 뭐 빠져나가는 건 아니라서 어, 아직까지 백 원 차이네요. 그죠? 예, 그래서 조금 올라오는 그 날이 오늘인데 일단 양봉이 붙었고요. 그 다음에 원익 아이피에스죠? 예, 아이피에스. 응? 원익 아이피에스. 예, 원익 아이피에스는 내일 들어옵니다. 내일 들어오는데 시간마디가 일단은 오늘도 양봉으로 잘 붙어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제우스.
제우스는 이때 영상에서 이제 피수렴 중이다 그랬죠. 그죠? 예, 네. 이번엔 제우스, 그죠? 예, 피수렴 중인 상황이고, 예, 매수 입장에서 본다 그러면은, 그죠? 어, 피수렴일 때, 예, 돌파가 나올 때, 그죠? 아, 요, 요때구나. 예. 돌파가 나올 때, 예, 매수라든가 안 그러면 피수렴이기 때문에 조정을 보일 때 저가 매수를, 예, 하는 것도 좋아 보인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예, 뭐 돌파가 되었죠. 그죠? 예, 오늘 뭐, 그, 그때 요렇게 이제 아직까지 피수렴 기간이라서 여기 돌파가 나면은, 예, 매수해도 되고, 안 그러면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피기 때문에, 예, 이렇게 조정을 보일 때, 예, 아래쪽에서 한번 잡아보는 것도 좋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얘는 돌파가 되었죠. 그리고 시간 마디로 봐서는, 예, 이날 이십육 일 채우고 그냥 기준선 올라간 날이었죠. 예, 저가가 빠져나가니까 이십육 일 채워놓고, 그죠? 이 저가가 이십육 일, 이십육 일간의 이 저가가 여기, 여기였죠. 여기서 지금 구월 이십팔 일 저가 이만 천백오십 원으로 지금 올라오죠. 그죠? 그럼 전환선은, 아, 기준선은 올라오게 됩니다. 그죠? 올라오는데 얘가 또 신고가를 냈죠. 그래서 뭐 능동형, 승동형으로 해서 지금 올라오는 모습인데 오늘 직접 고점을 넘어가는 아주 그냥 좋은 모습으로 지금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종목들이 지금, 예, 코리아 서키트 같은 경우에는, 예, 코리아 서키트는 바닥 혼조죠. 그죠? 이러한 바닥 혼조에서, 이러한 바닥 혼조에서, 그죠? 예, 돌파형 B가 나오는 그러한 형태로 올 수도 있고요. 근데 원익 아이피에스라든가, 어, 삼성전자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지금 반도체가 지금 다 그렇습니다. 그죠? 삼성전자도 내, 내일이면은 이제 이십육 일차가 되는 거고, 예, 수요일에 되면은 이 기준선이 이제 올라옵니다. 그죠? 예, 올라오면서 이제 승동형으로 이제 올라가는지, 예, 그 부분만 체크를 해 보시면은 아주 좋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최근에 이제 반도체 섹터를 계속해서 좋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구월 삼십일, 그죠? 아침에 카톡, 어, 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음, 구월 삼십일 저점에서 일기 도래하는 섹터가 반도체 섹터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섹터 중에 지금 준비구성 완료가 되는 것들이 이번 주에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러한 종목군들, 삼성전자부터 해가지고, 예, 말씀을, 뭐 대표적인 우량주로 삼성전자, 그 다음에, 어, 영상에 찍었지만은, 예, 제우스, 그 다음에 원익 아이피에스, 그 다음에 티씨케이, 티씨케이 이런 것들, 예, 이런 것들 좀 많습니다, 지금.
그래서 반도체 섹터는 제가 여기 이렇게 지금 보고 있지만은, 예. 그 외에 뭐 볼 수 있는 것들이 뭐 심텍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요. 예, 얘들도 마찬가지죠. 그죠? 제가 뭐 시간 안 껐지만은 다 똑같을 겁니다. 이십오, 내일이면 이십육 일이죠. 그죠? 예, 이십오. 예. 대덕전자 같은 거 마찬가지고요. 예, 코레서킷 때는 아까 말한 대로, 예, 돌파형 B가 나오면은, 예, 바로 들어가셔도 될 것 같고, 예, 이스페타시스도 마찬가지죠. 그죠? 그죠? 그래서 준비 구성으로 지금 완료가 되는 게 이번 주입니다. 그래서 아주 좀 이번 주는 좀 뭔가 좀 이 반도체 섹터에 대해서 좀 관심을 좀 많이 좀 가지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죠? 이 절 올랐죠. 그죠? 이 절 동안 기둥을 세우고 일 절로 지금 조정을 아직까지 받고 있는 중이지만은 견고하게 이 기준을 지키고 있죠. 그리고 오늘이 이십오 일 차였고 내일은 이십육 일이 됩니다. 그 이십칠 일이 되면 이 저가가 올라오겠죠. 그죠? 올라오면서 예, 이 주가가 예, 위로 이렇게 뻗어나가면 아주 좋은 그러한 모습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반도체 섹터가 지금 구월 삼십일 바닥을 찍고 지금 이십육 일 준비 구성으로 완료가 되는 시점이 이번 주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섹터는 좀 관심 있게 좀 보시는 것이 아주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그, 그 반대로, 그죠? 예. 반도체 중 말고 그 다음에 배터리를 만들고 있는 셀 제조업체죠. 그죠? 엘지 에너지 솔루션. 예, 얘들은 지금 고공으로 지금 뭐 행, 완전히 뭐 솟아오르고 있는데, 얘들은 지금 이십육 일로 일기로 해서 지금 올라오는 중이죠. 그죠? 그럼 얘들이 잠깐 아마 쉴 수 있는 그 시간마다 좀 들어온다. 그죠? 그러니까 얘들이 좀 쉬고 있을 때, 어, 반도체 섹터가 좀 강하게 오지, 올라오지 않겠나. 마찬가지죠. 그죠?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 이노베이션도 마찬가지고요. 이십사, 이십오, 예, 이십육 이렇게 지금 올라옵니다. 아까 말한 대로 엘지 에너지솔루션은 지금, 예, 이십, 오늘 이십삼 일인가? 아, 이십사 일이네. 그죠? 내일은 이십오, 그 다음에 이십육 일로 해서, 예, 고가권으로 들어온다 그러면은 배터리 셀 쪽, 예, 이쪽은, 그러니까 이차전지 배터리 만드, 만드는 쪽은 살짝, 예, 좀 쉬었다가, 그죠? 예, 쉬었다가, 어, 뭐 올라오는 기준선에서, 그죠? 예, 지지받고 다시 이렇게 내릴 가지 않겠나, 그렇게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어, 그, 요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는 이 시간 마디에서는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것이고, 예, 거꾸로 지금 반도체 섹터는 구월 삼십일로 해서 지금 준비 구성으로 들어오고 있는 이번 주가 아주 중요한 한 주가 되지 않, 않겠나, 예, 그렇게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S-OIL 같은, 예, 이러한 형태로 이번 주가 들어오는 것들이 반도체 섹터이기 때문에, 아, 준비 구성이 어떠한 것인지를 한번 잘 보시면서 대응해 보시면은 아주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예, S-OIL 및 예, 준비 구성에 대한 예, 형태를 조금 어, 공부하는 예, 그러한 시간을 좀 가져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